네, 안녕하세요. 카드고릴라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다혜입니다. 와! 네, 오늘은 신용카드 인기순위에 이어서 삼월 체크카드 인기순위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월 한 달 동안 어떤 카드가 인기가 많았는지 체크카드 인기순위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인기순위 급상승한 카드 소개와 이달에 주목해야 할 카드 혜택, 이달의 혜택을 제공하는 카드 순위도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이어서 탑 텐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과연 어떤 카드가 일 위를 차지했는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달에는 네이버페이 혜택을 제공하는 체크카드들의 인기순위 상승이 눈에 정말 띄더라고요. 십일 위 네이버페이 우리카드 체크도 서른일곱 계단 상승했고 구 위 네이버페이 머니카드도 두 계단 상승, 그리고 네이버페이 머니 하나 체크카드도 한 계단 상승했어요. 네이버페이 우리카드 체크는 연회비가 오천 원이 있는데요. 공항 라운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이버페이 머니카드는 충전형 카드로 해외에서 사용할 때 혜택이 극대화되는 카드라고 해요. 네이버페이 머니 하나 체크카드는 이십오만 원 이상이라는 전월 실적이 있지만 일 점 이 퍼센트 적립으로 가장 높은 적립의 카드라고 합니다. 카드고릴라가 선정한 체크카드 이달의 혜택은 카페입니다. 봄을 맞이해서 카페나들이 정말 많이 가시잖아요. 이런 시점에 커피값 인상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원두 가격이 치솟으면서 커피 전문점들의 가격 인상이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저가 커피 브랜드도 예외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달의 혜택으로 카페 할인을 선정해봤어요. 기준은 인기 순위를 바탕으로 카페 가맹점 세 개 이상 할인이 가능한 카드로 탑 파이브 정했습니다. 이제 체크카드 인기순위 탑 텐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 이달의 혜택을 제공하는 페이코 포인트 카드입니다. 구 위는 네이버페이 머니카드가 안착했고요. 팔 위는 한 계단 상승한 스테디셀러이자 베스트셀러 노리 체크카드입니다. 대학생과 사회초년생이 자주 이용하는 곳에서 할인을 제공한다고 해요. 무려 이천십 년에 출시된 카드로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소비 트렌드가 변화했어요. 그래서 변화된 소비 트렌드를 적용해서 출시한 카드가 바로 노리 투 체크카드입니다. 이 두 카드를 한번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노리 체크카드는 외식과 대중교통 등에서 할인율이 높은 반면에 노리 투 체크카드는 변화된 소비에 맞춰서 오티티 구독이나 앱 결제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해요. 이렇게 본인에게 맞는 카드로 두 카드 비교해서 골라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칠 위는 앱 바코드 결제 시에 혜택을 제공하는 모빌리언스 카드인데요. 선불형 충전 카드로 기본 payback을 제공하고 앱 바코드 결제 시 건당 최대 칠 점 오 퍼센트 payback을 해줍니다. 모빌리언스 앱에서 브랜드를 선택하고 바코드만 보여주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육 위는 요즘 입소문이 나서 핫한 카드, 더 나은 체크카드입니다. 재테크 유튜버와 블로거 사이에서 정말 인기를 끌고 있는 카드인데요. 구만 원을 지출하면 만 팔천 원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어서 피킹률이 꽤 높은 카드예요. 혜택은 크게 세 가지로 심플하고 할인율은 이십 퍼센트로 높은 편이에요. 오 위는 카카오페이 머니를 적립해주는 카카오페이 신한 체크카드예요. 사 위는 한 계단 순위가 상승한 네이버페이 머니 하나 체크카드입니다. 삼 위는 신한카드 딥드림 체크입니다. 미니언즈인데요. 카드가 정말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네, 이 위는 노리투 체크카드 케이비페이입니다. 일 위는요? 최근 일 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원 체크카드입니다. K패스로 사용도 가능하며 이 카드로 대중교통을 오만 원 이상 이용하면 매월 삼천 원을 추가로 캐시백 해준다고 해요. 대신 이 혜택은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가지 캐시백 유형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모두 다 캐시백, 여기서 더 캐시백, 삼육구 캐시백이 있어요. 이 카드의 실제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카드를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이월 한 달 동안 사랑받은 체크카드와 이달의 혜택까지 제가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달에 이달의 혜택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카드고릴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